김대중 컨벤션센터는 혁신과 소통의 글로벌 마이스 플랫폼을 지향하는 호남권 최대 규모의 전시 컨벤션 센터입니다. 민주인권 평화, 문화 콘텐츠, 사 차 산업, 신재생에너지, 교육학술 등 오 대 지역 특화 산업을 연계한 전시 개최를 통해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킬 목적으로 지난 이천오 년에 광주광역시 공기업으로 탄생하였습니다. 최근에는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한 언택트 행사 시스템인 K스튜디오 구축을 통해 미래 먹거리 발굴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완공 예정인 제이 전시장 건립으로 세계적 규모의 전시회 등 대형 행사를 개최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춘 새로운 김대중 컨벤션센터로 다시 태어날 예정입니다. 고객 만족을 실현하는 글로벌 마이스 리더입니다. 이는 고객 지향적 서비스 마인드와 글로벌 전시 기획력, 진취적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리더십을 가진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사무전문직 칠 급의 경우 논술 전형을 추가하여 마이스 산업 및 국제통상 분야의 지원자가 본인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기술할 수 있는지를 검증하고 있습니다. 올해 채용은 사무전문직 칠 급 두 명과 공무직 시설 및 보안 분야 각 한 명으로 총 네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광주광역시 하반기 공공기관 통합 채용을 통해 일 차 필기시험 후 일정 배수 합격자에 한하여 이 차 서류 전형으로 각 분야별 자격 요건 확인 후에 삼 차 인성검사, 논술검사, 사 차 면접 전형을 거친 후에 십이월 말 최종 임용 예정입니다. 자기소개서의 경우에는 누구나 읽기 쉽고 간단 명료하게 쓰는 것이 중요하고요. 내가 가진 역량 중 질문지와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중점적으로 이야기하듯이 풀어나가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또한 지원자의 직무와 연관된 경험과 역량을 연결하는 게 중요하고요. 면접에서도 자기소개서에 질문이 있으니 이를 대비하여 쓰는 게 필요합니다. 물론 전시 관련 경험이 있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수 요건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원자가 어떤 역량을 가졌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미리 정리해뒀다가 저희 센터의 최신 이슈, 뭐 기사 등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인재상과 어떻게 연결할지 구상한 후에 자신의 매력을 최대한 설득력 있게 어필할 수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최종 면접 시 긴장감과 압박감으로 본인의 장점을 충분히 어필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아, 무엇보다 많은 연습을 통해 자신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고요. 아, 내가 준비한 것만 다 보여주자, 아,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본인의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면 보다 편하게 면접에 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취준생들 사이에서는 어, 우리 센터는 워라밸이 좋은 회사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가족 친화 프로그램과 수평적 조직 문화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함께 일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남녀 육아휴직, 유연근무제, 등을 전 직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적극적으로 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에게 자기 개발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 기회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서남권 대표도시 광주에서 마이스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창조하는 성공 비즈니스의 또 다른 이름, 김대중 컨벤션 센터. 광주의 중심 상무지구, 공항과 터미널, 그리고 에스알티 케이티엑스역에서 최대 이십 분 거리에 김대중 컨벤션 센터가 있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서남권 마이스 산업의 핵심 인프라, 김대중 컨벤션 센터. 국제전시협회 정회원으로 노벨 평화상 수상자 광주 정상회의, 세계 여성평화포럼, 세계 도시환경포럼, 지이십 재무차관 회의들을 성공적으로 개최했던 김대중 컨벤션 센터의 국제적인 노하우를 이제 당신에게 드립니다. 전시 그 이상의 가치를 창출하는 김대중 컨벤션 센터 전시장은 총 세 개 홀로 사백오십 부스를 설치할 수 있으며 행사 규모에 따라 공간 분할이 가능합니다. 다목적 홀, 컨벤션 홀 및 이십육 개의 중소회의실은 규모와 형태에 맞게 분할하여 사용하실 수 있으며 수많은 고품격 국제회의와 학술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러오고 있습니다. 또한 비대면 비즈니스를 위한 최적의 시스템 K스튜디오 광주를 구축하였습니다. 전천후 언택트 마이스 플랫폼 K스튜디오 광주는 웹세미나실, 웹스튜디오, 화상상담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웹스튜디오는 동영상 및 제품 스틸 촬영 등 실시간 방송 송출과 홍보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스튜디오입니다. 포케이 고화질 캠코더, 디에스엘알 카메라, 크로마키, 스튜디오 데스크, 조명시설, 비디오 레코더, 영상 편집 콘솔 등 이용하는 고객의 활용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이미 온라인 아카데미, 라이브 커머스 제작 및 방송 송출, 기업 홍보 영상 촬영 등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웹세미나실은 대형 엘이디 비디오 월로 구성되어 화상회의 및 고해상도 스크린이 필요한 의료, 관광 등 각종 국제회의와 학술 행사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정교하고 세밀한 영상 구현으로 성공적인 개최를 지원합니다. 화상상담장과 화상회의실은 중소상담실 네 개실과 중형회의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가 인터넷 및 화상회의 솔루션, 음향장비 등을 완비하여 국내외 바이어와의 상담 및 회의를 지원합니다.